안녕하세요. 구글 플레이 사업개발팀에서 앱을 담당하고 있는 정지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이 자리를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 발표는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를 진출하는 내용으로 지난 I/O에서 발표를 했었던 내용인데요. 한국은 이미 잘 알고 계시니까 한국을 빼고 일본과 동남아시아 사례 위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근데 일본과 동남아시아가 주 시장이 아니시더라도 어떻게 보면 해외 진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사항들을 함께 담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염두에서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앱을 하시건 게임을 하시건 각각에서 또 서로 배울 수 있는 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해당되지 않는 내용이라도 함께 마음을 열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가 다른 어떤 플랫폼에 비해서 좀 더 나은 점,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글로벌하게 또 쉽게 전 세계 유저들을 만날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직접 어느 나라로 가지 않더라도 그 나라들의 유저와 접점을 만들 수 있다는 점, 이 점이 저희가 생각하기에 가장 저희가 드릴 수 있는 큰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중에 아시아 시장, 일본, 한국 그리고 동남아시아를 포함한 시장을 보면은 이제 저희 자료는 아니어서 죄송한데 App Annie 자료를 통해 보면 이 시장이 전 세계 앱 마켓 시장에서 50%를 차지한다고 해요. 정말 큰 마켓이죠. 근데 그 중에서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부분은 동남아시아의 성장세가 무섭습니다. 전 세계 평균, 그러니까 뭐 합쳐보면은 또 라틴 쪽도 있고 또 여기저기 새로 많이 올라오는 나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동남아시아가 성장세가 아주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 성장률에 비해서 54% 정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많은 가능성이 있는 시장이기는 한데 과연 쉬운 일인가, 뭐 여러분들 모두 함께 가세요 한다고 해서 우리 모두 함께 갈 수 있는 일인가라는 점에서는 좀 저희도 조심스럽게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각 나라 유저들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top grossing 차트를 통해서 보면은, 네, 이거는 일본 차트 제가 한 3주 전에 그 스크린샷을 받은 건데요. 보면은 한국의 top 차트하고 느낌이 상당히 다르죠. 이거를 가지고 이제 해외의 친구들이라던가 이렇게 물어보면은 왜 이렇게 코가 없어? 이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아이콘에. 근데 저도 한국과 비교해 봤을 때 좀 유독 그런 귀여운 캐릭터들이 많은 것 같고 RPG가 많고요.
네, 홍콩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은 또 상당히 결이 달라집니다. 중국 개발사들 또 대만 개발사들의 앱이 많이 보이고 물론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개발사들의 게임들도 많이 있죠. 근데 또 그러면 이 리스트를 잘 한번 기억해 보시고 대만으로 넘어가면은 또 순서가 많이 바뀝니다. 물론 top 5 안에는 좀 겹쳐 보이는 것들이 많기는 하지만 그 한 나라 나라마다 유저들의 성향 그런 부분이 많이 다르고 또 눈여겨 보시면은 글로벌한 회사들, 아시아 출신이 아닌 회사들의 컨텐츠가 별로 없죠. 그런 면에서 아시아 시장은 특히 그렇게 녹록한 시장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그 해외 진출을 또 특히 이 아시아 지역에 대한 진출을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저희 이제 나름대로의 프레임워크로 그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부분이 영어여서 좀 죄송합니다. 제가 그 타이 음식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제 그 중에서도 똠양쿵 매니아예요. 근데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집에서 이거를 만들어 봐야겠다 싶어가지고 거기 뭐 향신료들 써 있는 거 뭐 인스턴트 이런 거 다 모아서 만들었는데 그렇게 먹기에 그냥 괜찮더라고요. 제 입맛에는 크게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제가 경영을 해서 식당을 차리고 사람들한테 요리를 대접한다고 생각하면은 제가 그렇게 그냥 요리 책에 써 있는 대로 쭉쭉 넣는다고 이게 맛있는 요리가 되진 않겠죠. 각 하나하나 원재료의 의미라던가 어떤 성질이 있다는 것, 그런 걸 잘 이해하고 난 위에 음식을 만들었을 때 좋은 요리가 탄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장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시장에 대한 생각을 하기 이전에 사실 시장도 중요하지만 나 자신도 잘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 앱이나 내 게임이나 내 서비스가 어떤 in-app 매출을 올리기에 적합한 서비스인가, 아니면은 더 넓은 유저들에게 보여주면서 그 광고를 통한 수익을 올리기에 적합한 서비스인가, 이거는 좀 이미 다들 답을 조금씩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나라마다 그 서비스의 결이 또 다를 수는 있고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그냥 이 큰 시장에 대해서 저희들이 보는 관점을 좀 나눠놨는데요. 한국은 이제 일본과 마찬가지로 매출이 아직 아주 큰 나라고, 그리고 매출도 크지만 그 install도 상당히 큰 편입니다. 단 일본과 한국 같은 경우에는 유저를 모으기 위한 비용이 상당히 높죠. 이미 성숙한 시장이니까요. 근데 반면에 동남아시아 쪽으로 내려가면은 그만큼 비용이 비싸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install 숫자도 아주 잘 나오는 편이고, 광고에 대한 건 또 다른 트랙에서 들으실 수 있지만 그 부분도 나쁘지는 않고요. 근데 저는 재미있게 주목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은 대만하고 홍콩이 이 그림상에서는 좀 중간 지점에 있는 나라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홍콩이 조금 더 매출 비중이 높고 대만이 조금 더 install이 포커스로 할 수 있는 나라라는 점에서 컨텐츠 테스트 해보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동남아시아의 모든 국가를 완벽하게 지원하지는 못합니다. 그 부분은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런데 저희가 동남아시아의 주요 시장이라고 한다면 이 6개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요. 싱가포르, 타일랜드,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필리핀과 베트남. 또 여러분이 보시기에 오른편에 있는 인도네시아, 필리핀, 베트남 쪽이 좀 더 install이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네, 저희도 이 컨텐츠를 가지고 이런저런 분석을 해보다가 이런 점을 한번 찍어봤어요. 어떤 게임 장르가 가장 인기가 있나. 근데 재밌게도 북과 남이 좀 나뉘더라고요. 이게 뭐 디바이스가 조금 더 좋은 디바이스고 connectivity가 이제 연결 속도가 훨씬 좋고 그런 나라에서 RPG가 인기가 있는 건지 아니면 이 문화적인 속성에 따라 인기가 있는 건지 그거까지는 저희가 대답을 하기는 어렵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인기 있는 게임 타이틀의 콘텐츠는 이런 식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메신저 같은 경우에도 각 나라 나라별로 사용되는 메신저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다양해요. 한국은 노란색이죠. 당연히 카카오가 가장 인기가 많고 일본은 라인이 인기가 많은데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면은 꼭 하나의 메신저가 그 전체 시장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소셜 서비스를 넣으시는 경우에는 추천드리는 부분은 반드시 해당 나라의 시장에 따라서 그것을 고려를 하시고 뭐 이런저런 것들이 다 어려우시다면 네, 구글 로그인은 어디서나 다 지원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추천드립니다. 네, 일단 그 어떤 서비스건 글로벌을 준비하실 때 있어서는 각 나라별로 이런 5가지 요소들이 다르다는 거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는 한국처럼 인터넷이 빠른 나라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그리고 디바이스도 좋은 디바이스와 성능이 좀 부족한 1기가 이하의 메모리를 제공하는 나라들도 많이 있고 또 실제 그 한 나라의 경제 상황에도 많이 영향을 미칩니다. 뭐 1,000원의 가치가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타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특히 또 어떤 컨텐츠를 올리느냐에 따라서 그게 그 해당 나라의 법에 저촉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실제로 이게 얼마나 스마트폰 시장이 커졌나 그런 부분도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글로벌로 진출을 하실 때 이 아래 세 가지와 같은 세 가지 저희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부분을 좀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는 게 앱의 경우에 유저들이 한눈에도 이게 무슨 기능인지 알 수 있도록 안드로이드의 좀 공통된 부분의 UI를 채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저희로서는 Material Design을 그 가이드로 여러분들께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앱의 APK string을 만드실 때 이게 어느 나라에 들어가건 쉽게 쉽게 그 해당 현지화를 할 수 있도록 분리해서 구조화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예를 들면 뭐 킬로그램이라던가 아니면은 시간을 표시하는 방법들, 그 해당 나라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들이 달라요. 뭐 dating을 타겟하는 앱인데 인치와 피트를 쓰는 나라에 센티미터로 당신의 키를 입력하시오 하면은 그 사람들도 좀 당황을 하겠죠. 이게 무슨 말일까? 뭐 그런 부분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일예로 한국의 자랑스러운 개발자의 OGQ에서 낸 그 배경화면 앱 같은 경우에는 디자이너를 별도로 쓰지 않으시고도 이렇게 딱 일견 보기에 <laughs> 아름다운 앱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Material Design은 글로벌로 가기에 아주 좀 큰 힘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그래서 이제 요리 재료를 좀 알았으니까 이제 현지의 입맛에 조금씩 맞게 같은 한식이라도 바꿔가면서 요리를 하면은 좋겠죠. 저희가 해외 진출을 하실 때 단계를 한 3단계 정도로 생각하시고 처음부터 모든 힘을 쏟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자주 드려요. 1단계는 일단 그 나라에서 반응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볍게 번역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앱의 설명, 뭐 유틸리티 앱 같은 경우에는 앱 그 플레이스토어 화면의 설명만 조금 바꾸셔도 반응을 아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조금 더 투자를 하셔서 앱의 스트링을 현지화시키시거나 일부 어떤 조금 더 현지 사람들의 의견을 받은 그런 번역을 채용하시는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근데 3단계로 가면은 완전히 그냥 그 나라의 앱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예로 그 캐나다의 개발사인 1Password라고 비밀번호 관리를 해주는 앱인데요. 이 앱 같은 경우에는 APK string을 되게 잘 구조화해 놓은 앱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한국어로 번역을 하는데 2주밖에 안 걸렸고, 그리고 번역을 하시자마자 여기서도 깔고 계신 분들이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국에서 거의 뭐 100배 이상의 성장을 하는 그런 좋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하나에서 100개가 된 건 아니고요. <laughs> 좋은 성적을 거두시다가 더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쿡패드 같은 경우에는 쿡패드 앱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일본 버전과 하나는 글로벌 버전이 있는데 요리 레시피를 제공하는 앱이고요. 아직 한국에는 없습니다만 이렇게 인도 APK를 두 개로 나눠서 일본 서비스 그리고 글로벌 서비스 했을 때 글로벌 서비스에 인도네시아, 베트남, 타일랜드 각각의 나라에 맞는 현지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요리를 구글 플레이 스크린샷으로 넣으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이 앱을 깔면 내가 원하는 요리의 레시피를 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쿡패드와 마찬가지로 좀 컨텐츠를 중점적으로 하시는 경우에는 APK를 싱글로 가져가야 되냐 아니면 여러 개의 multiple로 운영을 해야 되냐는 거에 고민이 있으실 것 같아요. 물론 그 부분은 저희가 하나의 대답을 드릴 수는 없고 개발 리소스와 그리고 컨텐츠를 얼마나 다각화시킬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을 잘 고민하셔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의 방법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재미있는 사례가 오늘 조금 있다가도 다른 자리에 저랑 같이 서주실 건데 말랑 스튜디오의 알라몬이라는 앱이 이런 부분을 참 잘 적용하고 계세요. 그 유료화를 하기 좋은 조금 더 그 돈이 많은 시장의 마켓에서는 유료 아이템을 더 많이 출시를 하시고 광고의 비중을 줄이시고, 그리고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유료 아이템의 비중을 줄이고 광고가 나오는 빈도를 많이 높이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매출을 가장 효율적으로 극대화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저희가 그 동남아시아 마켓뿐만 아니라 경제가 조금은 규모가 작은 나라를 위해서는 1달러 이하의 pricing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베트남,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100원 단위로 아이템의 가격을 설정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적용하셔서 좀 현실적으로 살 수 있는 가격대의 아이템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모든 어떤 베이스가 되는 것을 알았으니 실제 현지 시장에서 다른 개발사들이 어떻게 했는지 사례들을 조금 들어 말씀드릴게요. 이제 이거는 재밌는 부분인데 믹시라는 회사의 몬스터 스트라이크라는 게임이에요. 네, 이 게임의 일본 버전하고 미국 버전의 표시하는 앱 홍보 화면이 다릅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정말 꽉 차 있고 컨텐츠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거에 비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low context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훨씬 더 좀 심플하고 간결한 이미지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고요. 게임 취향은 근데 또 이 동남아시아나 한국, 뭐 일본에 따라서 조금씩 좀 다릅니다. 한국 모든 어떤 그 1대1 PVP나 아니면은 모두 함께 협력해서 적을 무찌르는 그런 플레이가 다 모여 있는 게임이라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인기가 있는 요소들이 달라요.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보면은 한 명의 연예인이 많은데 이제 한 명의 영웅이 모두를 무찌르는 그런 식으로 마케팅 메시지를 푸시하시고 그런 기능을 가장 전면적으로 푸시하신 반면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광고 자체에서부터 좀 축제 현장 같이 정말 사람이 많이 나오는, 그래서 이렇게 여럿이서 즐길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푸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사례도 재밌는 사례인데요. 캔디 카메라랑 비트윈하고 제가 작년에 했었던 건데 카베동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벽치기라고 예전에 상속자들인가 뭐 그 드라마에서 인기를 해서 이제 아시아 전 지역에 인기가 있었대요. 그래서 그 나라에서 지금 이게 hot keyword, hot trend word라는 거를 알고 이와 관련한 스티커와 in-app 아이템들을 만들었더니 현지에서 반응이 좋아서 이 시기에 다들 2배 이상씩 성장을 하셨습니다. 쿡패드 같은 경우에는 그 여러 가지의 레시피, 앞서 설명드린 앱인데요. 여러 가지 레시피 컨텐츠를 모으기 위해서 인수합병이라는 카드를 사용을 했는데요. 뭐 다 인수할 수 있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뭐 컨텐츠 제휴를 하신다거나 그런 다양한 방법을 사용해서도 좀 글로벌로 진출을 하시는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주사의 신, 조이시티의 게임 같은 경우에는 홍콩에서 아주 성공적인 성적을 거두셨어요. 지금 현재 4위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현지에서 정말 적극적인 마케팅을 하는 것도 이제는 도움이 정말 많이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또 한국만큼 그 치열하게 유저 고객을 위한 어떤 비용을 사용하지 않아도 조금 더 높은 효율을 거둘 수 있는 마켓에서는 한번 크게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레이븐의 글로벌 버전인 이블베인 같은 경우에도 현지 크리에이터들하고 콜라보해서 그 현지인들에게 조금 더 이 게임이라면 이 게임이 너무 뭐 외국의 게임 같이 느껴지지 않고 나를 위해 만들어진 게임 같다라는 생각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 알람몬에서 또 하신 것 중에 재밌는 거는 한 주스 브랜드 회사와 같이 콜라보를 하셔서 병에 QR코드를 심으셨어요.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그래서 아주 재밌고 창의적인 마케팅 캠페인이었었던 것 같고 이로 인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셨습니다. 네, 다시 주사위의 신의 케이스로 들어오면은 근데 현지에서 인기 있는 컨텐츠들과의 콜라보레이션을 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 홍콩으로 진출하실 때는 이광수 런닝맨 때문에 인기가 아주 많죠. 이광수 님을 사용한 캐릭터와 스테이지를 이용해서 확장을 하셨고요. 최근에는 헬로키티를 오픈하셔서 지금 뭐 헬로키티를 사랑하는 동남아시아 유저들, 특히 여성 유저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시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모든 그 해외 진출을 위한 염원과 소망을 담아서 저희가 그것을 조금이라도 도와드릴 수 있도록 준비한 구글 플레이 내의 기능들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이 기능을 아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라 생각은 하는데 또 생각보다 최근에 앱을 다루기 시작하셨다면 모르실 수도 있는 부분이 저희가 개발자 콘솔 안에서 APK 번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가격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고요. 퀄리티가 뭐 아까 뭐 1, 2, 3단계 했을 때 3단계 수준으로 탑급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정말 좋은 이제 현지 유저들이 보기에 어색하지 않은 좋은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화면은 이제 이 지금쯤이라면 다들 한 번쯤은 보시고 익숙해지셨을 것 같은데 각 나라별로 유저가 플레이스토어에서 실제 install 그리고 이후에 첫 구매까지 어떻게 이어지는지 user funnel에 대한 분석을 국가별로 이제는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하게 좀 더 확장을 하실 때는 우리 뭐 한국의 기준을 벤치마크 삼으시라는 거는 아니지만 이 내가 지금 하는 지금의 마케팅 캠페인이나 아니면 어떤 설명 같은 것들이 이제 전후로 어떤 변화를 주시기 전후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런 것들을 테스트해 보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각 나라별 유저 충성도 같은 거를 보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저희가 리뷰, 이 앞선 세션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이미 나왔을 것 같고 이제 이후의 세션에서도 많이 다룰 텐데요. 리뷰에 대한 분석을 한층 더 강화를 했어요. 그래서 나라별로도 어떤 그 뭐 별점 평균인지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평점을 낮게 준 나라들이 뭐 미국, 콜롬비아, 우크라이나 이런 나라들이고 평점을 높게 준 나라들은 태국, 뭐 인도네시아, 폴란드 이런 이렇게 나뉘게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보시고 이 해당 나라에서 별점이 뭐 특히 낮을 때 어떤 이유가 있는지, 그게 뭐 문화적인 이유로 이슈가 있었던 건지 그런 경우들을 한번 챙겨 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이 유저들의 코멘트가 를 자동으로 번역을 해드려요. 이게 늘 아주 아름다운 결과가 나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충분히 유저가 어떤 포인트에서 불만을 가지고 있는지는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도 답글을 다실 때 영어나 한글로 달아주시면 또 해당 유저도 그거를 번역해서 볼 수는 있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가능하다면 답글은 또 현지 언어로 달아주시면 더욱더 유저와의 유대감이 높아지겠죠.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가능하면은 많은 개발사에서 이왕에 열려있는 시장이니까 한 번씩은 도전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한국 개발사들이 전 세계 개발사들을 생각했을 때 아직 정말 최고의 기술력과 또 아이디어와 기획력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직은 충분히 글로벌 시장에서 펼쳐지지 못한 것 같아서 저희도 책임을 많이 느끼고 있고, 그래서 향후에 그런 그 세계 진출에 대한 꿈이 있으실 경우에 저희에게도 알려주셔서 저희가 같이 도울 수 있는 자리도 많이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후에도 조금 더 그 글로벌에도 역시 도움을 받으시고 또 구글을 더 잘 활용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함께 계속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